또 벌써 울려고 하는 거야? 벌써 울어? <laughs> 어, 아니, 어, 잠깐만, 이렇게 되면 안 되네. 무서워. 아, 오늘은 너무 행복해서 어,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에 저희 활동들은 되게 엑스디너리 히어로즈한테 되게 선물 같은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어, 두 번, 약 세 번이라고 치죠. Happy Death Day부터 약 세 번의 활동과 그리고 우리 빌런즈 여러분들 처음 만났던 Hello World부터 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저희한테는 선물 같았어가지고 이번 컴백은 우리 빌런즈 여러분들한테 선물 같은 컴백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곡 작업도 하고 앨범 준비도 하면서 이 자리에 왔었는데 딱 오늘 이 무대에 서니까 아, 내가 이 사람들 앞에서 이 무대를 하려고 이렇게 힘든 거 견뎌오고 그동안 어, 많은 생각들을 해오고 성장해 왔구나라는 걸 오늘 또 이렇게 이 자리에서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있어주신 우리 빌런즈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 어, 그리고 저는 또 오늘 느꼈습니다. 엑스디너리 히어로즈는 여섯 명이 아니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우리 뒤에서 지켜보고 있을 준환이가 얼마나 이 무대에 서고 싶었는지 저는 알기 때문에 더 마음이 아프지만 앞서 애들이 친구들이 얘기해 준 것처럼 저희 빨리 하루 빨리 우리 준환이가 컨디션을 회복해서 우리 빌런즈 여러분들 앞에서 멋지게 다시 여섯 명으로 나올 수 있는 그 날을 기다리면서 저희 엑스디너리 히어로즈도 열심히 준비하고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저희 음원도 발매되잖아요. 그쵸? 뮤비도 나오고 그날까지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